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중용장구, 오늘 이 시간에는 제사 장부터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중용은 총 삼십삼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본문 시작하겠습니다. 제사 장입니다. 자왈 도지불행야라 했네요. 자왈 도지불행야를 아지지 의로라. 지자는 과지하고 우자는 불급냐니라. 도지불명야를 아지지 의로라. 현자는 과지하고 불초자는 불급야니라. 네, 사장 자왈 도지불행야, 요 첫머리에 온 거를 제목으로 뽑아 나왔습니다. 어, 자왈 하면은 공자께서 왈 가로사대 말씀하셨습니다. 도가, 도입니다. 도가 행해지지 않는 것, 행해지지, 행해지지 못하는 것은, 못하는 이유는 내가 그것을 잘 안다. 그 도가 행해지지 않은 것을 잘 안다 했네요. 아니, 지혜로운 자는 지나칠 과자죠. 지나치다는 것은 무엇이 딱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뛰어넘은 것, 지나치게 과장되게 한다 하는 말이죠. 그래서 지나치게 하고, 지나치고, 또 어리석을 우자, 어리석은 자는 거기에 미치지를 못한다. 이런 미치지를 못하기 때문이다. 도는 <clears throat> 이 도가 분명하지 않은 것, 밝아지지 않, 못하는 이유를 또 내가 그것을, 그 도가 밝아지지 못하는 이유를 내가 안다. 그것은 현자입니다. 어진 자, 현명한 자는 그것이 또 지나치고, 또 불초자는, 불초한 자는 아버지를 닮지 못했다고 해서 불초라고 그랬지, 초라고 그래서 닮을 초자입니다. 그래서 불초자는 음, 아버지를 닮지 못해서 불초, 좀 어리석은 자는 이르지를 못한다. 그 어느 한계섬에, 한계점에 이르지를 못한다. 이 과녁을 그려놔 놓고 화살을 쏠 때, 화살을 쏠 때, 음, 여기 화살이 요 가운데나 화살판에 딱 적중을 해야 하는데, 화살이 딱 꽂혀야 하는데, 여기시 그 적중, 딱 들어맞는 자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현자, 현자는 그것이 지나쳤고 이 화살이 여기에 맞지를 않고 넘어서 지나쳐가서 맞았고, 그 다음에 어리석은 자들은 화살이 날아가다가 요 앞에서 멈춰버린 것입니다. 여기에 맞지 못한 것, 이것을 지나칠 과자와 미치지 못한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공자가 가라사대 도가 행해지지 못하는 것, 그것은 내가 그 도가 행하지 못해지는 것을 잘 안다. 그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갖다가 너무 지나치게 하고, 또 그 어리석은 자는 그 과녁에 적당 적중하지를 못하는데 딱 가서 미치지 못해서 화살이 떨어져 버리고, 그 도가 분명하지 못한 것, 도를 밝히지 못하는 것도 나는 또 그거 잘 안다. 그러니까 현명한 자는 그것이 지나치게 되고, 불초자 좀 부족한 자는 그게 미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니라 했네요. 네, 입막 불음식 야음하는 선능심이 아니라. 사람이 말막자 없을 막자 음식을 먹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음식을 마실 음 마시고 먹는 것이죠. 마시고 먹는 것 먹지 않은 이가 없지만, 맛을 아는 사람, 그 음식을 먹고 맛을 아는 자는 드물다. 드물다, 적다, 드물 선자입니다. 드물다 라고 했는데, 음, 이, 음, 그러니까는, 음, 도가, 도가 떠날 수 있으면은 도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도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그 스스로 그것을 갖다 살펴갖고 살피지 못해서 이 때문에 과불급, 지나치거나 지나치거나 미치지 못하는 것, 미치지 못하는 것, 그런 폐단이 생기는 것입니다. 네. 네, 오 장 보겠습니다. 자왈도기 불행의 부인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도는, 어, 도가 아, 행해지지 못하겠구나 했네요. 이는 도가 분, 분, 분명하게 밝히지를 못했기 때문으로, 때문에 행해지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행하지 못한 것인데, 이 장은 위 사장을 갖다가 이어서 그 모든 걸 들어서 그 행하지 못한, 음, 도를 행하지 못한 그 단서들을 들어서 어, 아랫장 음, 오 장에서 그 뜻을 갖다가 일으켜 놓은 내용입니다. 자, 육 장을 보겠습니다. 자왈 순기대지하여 했네요. 대지야. 자, 자왈 순은기 대지하여 인저순이 호문이 호찰이은하시다. 은어이서 양선하시며 직기양단하사용기중어미나시니 기사이순호인저. 네, 그 육 장입니다. 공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라사대 순임금입니다. 순임금은 크게 지혜롭다, 지혜로운 분일 것이다. 요 글자가 여기에 요 옆 붙은 그런가 여자입니다. 지혜로우신가 했네요. 그래서 순임금은 묻기를 좋아할 호 물을 문 묻기를 좋아하고 또 좋아하네요. 묻기를 좋아하고 평범한 말, 음, 이러한 말들, 평범한 말을 살피기를 좋아한다. 가까울 이자지요. 살피기를 좋아하고 또 그 악한 것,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는 것을 숨깁니다. 음, 숨겨주고 악남들이 싫어하는 것, 그 악한 것을 숨겨주고 또 선을 날릴 양자죠. 선을 날린다. 선한 것을 드러내시며 드러내주며 그 양단입니다. 실말이 단이죠. 그래서 양끝단, 그 두 끝단을, 그 단을 성 악과 선입니다. 그 선과 악의 단 끝단을 잡고서 두 끝을 잡고 그것을 헤아려서 그 가운데 음, 그 중을 그 중을 썼네요. 그 중을 취한 뒤에 그 중, 그 중을 취한 뒤에 백성에게, 백성에게 썼다. 백성에게 쓰셨으니 이 때문에, 이 때문에 순임금이 되신 것이다. 순임금이 되신 것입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중용장구 제칠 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왈 인계왈 여지라. 자왈 인계왈 여지로다. 구인합저 감정지중이 막지지피야하며 인계왈여지로다. 태코중용이 불능기월수야니라. 불능기월수야니라. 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모두 나여자죠. 나는 지혜롭다고 말을 합니다. 나는 지혜롭다고 말하나 그 그물고 포획할 획 덫입니다. 그리고 구덩이를 파놓은 함정이지요. 어, 그물과 덫 함정을 파놓은 함정 가운데에 지어는 저는 지어 그곳에다가 들이놓습니다. 몰아서 넣었습니다. 몰아서 넣었는데도 막 말막자 그지 이 알 지 피 헬 피할 피자입니다. 피하기도 할 때는 피고 열다 할 때는 벽자고 비유할 때는 비자고 그치다 할 때는 미자, 네 가지의 뜻을 훈음을 가지고 있네요. 여기서는 피할 피로 읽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사람들이 모두 말하기를 나는 지혜롭다고 말하는데 그 그물 잡으려고 한 그물 쳐놓은데 그리고 덫을 놔놓은 핵 잡을 핵 그리고 구덩이를 파놓은 함정 가운데에다가 몰아서 넣는데도 그것을 갖다가 피할 줄을 알지를 못하며 못하며 사람들이 모두 말하기를 나는 지혜롭다고 말을 한다. 그 몰아놓은 함정 가운데 그물 가운데 덫에다 몰아있는데도 별 줄도 알지 못하면서 무슨 나는 지혜롭다고 말을 하느냐, 공자님께서 말씀을 하셨네요. 그리고는 중용입니다. 불편불이하고 음치우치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는 것, 그것이 중이고 항상 쓰는 것 떳떳할 용자지요. 그래서 그 중용을 택해서 중용을 택하여도 그 기월입니다. 한 달입니다. 몇 음, 기한 할 때 기, 달, 월, 기간, 기, 한 달의 기간입니다. 한 달 동안 기간도 지킬 수, 지킬 수가 없는 것이다. 지킬지를 못한다. 네, 팔 장 보겠습니다. 자왈해지위냐네요. 자왈해지위냐 냐 태고중용하야 득일선이면 즉권권보긍이 불실지의니라. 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회는 안회입니다. 공자의 수제자 서른 살이 적지요. 그러나 공자보다 일 년, 이 년 앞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해야의 그 사람 될 위자죠. 사람됨은 택 가릴 태 중용을 잘 가려서 중용을 택하여서 선 하나의 선을 얻습니다. 하나의 얻을 득, 하나의 선을 얻게 되지면은 주먹권이죠. 권권합니다. 주먹에 확 잡은 것처럼 주먹을 쥐고 잡은 것처럼 해서 가슴에다 가슴 응, 음, 가슴에다가 보공하는 것이죠. 다 간직합니다. 가슴속에 간직해서 그것을 일지를 안, 이를 실 아니 불 잊지를 않는다. 잃어버리지를 않는다. 다시 한번 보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안회는 사람됨이 중용을 선택해서 하나의 선을 얻으면은 그것을 부지런히 꽉 잡고 가슴속에 간직해서 잃어버리지를 않는다. 구장 보겠습니다. 자왈 천하 국가가 균야라. 자왈 천하 국가도 가균야며 장록도 가사야며 백인도 가도야로되 중용은 불가능야니라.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천하에와 천하와 나라죠. 국가입니다. 국가도 고를 균자죠. 고르게 다스릴 수 있으며 벼슬작 녹봉할 때 녹벼슬을 얻으면 봉급을 받습니다. 그 자기와 녹봉도 어, 사양할 사자죠. 사양할 수가 있으며 백인입니다. 그, 그 칼날 인자죠. 칼날 인자인데 칼날이 희게 보이는 거는 너무 날카롭게 갈아서 아주 날카롭기 때문에 시퍼런 칼날이라고 그러는데 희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 시퍼런 칼날 백인도 칼날도 밟을 도자지요. 밟을 수가 있지만은, 밟을 수 있지만은 중용은 불가능하다. 중용은 잘 할 수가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천하와 국가는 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벼슬과 녹봉도 녹봉 사양할 수가 있으나 그것이 할 수 있으며 시퍼런 칼날, 날카로운 칼날도 밟을 또 밟을 수가 있을 것이로되 중용만큼은 참으로 불가능하다. 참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